여러분, S급 아이디 팝니다. 설운도와 박신양. <laughs> 박신양님 그 요즘 활동 많이 안 하시죠? 야, 여기는 이것도 있어. 곰돌이 물풍선. 아, 진짜. 잠깐만 껴야겠다 그냥. 설운도님, 2,000원 그 뭐야, 흑발님 어서오세요. 두 글자 아이디 지금 아이디가 몇 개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지금 노넥디가, 아니 이거 노넥이라서 거래가 안 돼요. 노넥디가 지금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. 박신양, 설운도, 루게리, 김민종, 멀티샵 커플. 지금 6개 남았어요. 가격은 20만원입니다. 설운도. <laughs> 아, 설운도 이쁘지 않아요, 여러분? 이 반짝이도 있고 이거 트로트 신텔 아이디 팔렸어요. 이 안에 사시면 노넥디라서 여러분 그 뭐 계정거래 한톨님 계정거래 불법 아닌가요? 개인정보 사고 파는 건데 어쩌고저쩌고 하실 수 있지만 노넥디는 개인정보가 없어요. 그냥 닉네임 거래라고 보면 돼요. 개인정보가 아예 없어서 교환방도 못 가고 실명인증이 안 돼 있어요. 사셔서 그냥 자기 이메일 달면 됩니다. 자기 거 자기 명의로 바꿔. 그래서 노넥이 비싼 거야. 이메일디는 자기 아이디로 절대 못 바꾸거든요. 이메일 변경한다 그래도 자기 명의로 못 바꿔. 남의 명의야. 근데 노넥은 이제 자기 명의로 바꿀 수 있어요. 요즘에 노넥디 굉장히 비쌉니다. 여러분 이거 20만원 크 안 하는 분들은 이제 보고 개 비싸게 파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요즘에 20만원 진짜 싼 거예요, 여러분. 이거 진짜 봐봐, 현이님이 말하시잖아. 한톨님 가격이 무지 싼 거긴 함. 거캅이었으면 80장에 팔 듯. 진짜예요, 여러분. 요즘에 아이디 이게 비싼 게 아니라니까요, 찌리님. 요즘에 두 글자 아이디 좀 S급 100만원이에요. 올라온 거 보면. 이게 비싼 게 아닙니다, 절대. 요즘 애들 설운도 누가 한다고. 야, 요즘 애들도 설운도 알아요. 설운도님 전설. 설운도 박신양. 박신양님도 럭마튜브 방금 거사입니다. 죄송한데 여러분, 교환 불가능입니다. 여기 아이템들 이거 사고 싶으시면 아이디 사셔야 돼요. <laughs> 박신양 5회 넘기라고? 뭔 소리야. 저도 여러분 이거 사서 파는 건데 죄송한데 박신양 아이디 내가 산 금액이 10만원이 넘어요.
성우는 S급 닉네임 오지게 많던데. 성우 여러분, 성우 아이디도 나한테 산 거야. 이거 정복 집중 이거 전부 다 저한테 산 거예요. 놀랍지? 전부 다 제가 판 아이디입니다. 저거 옛날에. 근데 지금은 제가 아이디 매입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남은 아이디가 없어요. 이런 거밖에. 카카시는 내 거 아닌데? 카카시는 몰라요. 이건 다른 사람한테 썼나봐. 이건 제가 판 거 아닙니다. 아무튼 여러분 서로도 박신양 사고 싶으신 분 꼭 연락 주십시오. 그리고 연락 주세요. 안에 템도 다 가져가는 겁니다. 비비똥 베스도 있네. 최수종 가져오면 산다고요? <laughs> 와, 이분 개오래전, 이분 크아 접은지 이거 최근 승률 0%일 것 같아. 와, 최근 승률 0%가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, 접속 안 한 지 지금 8년 이상 됐다는 거예요. 길드도 2003년도 길드야. 저분 18년 동안 접속 안 하신 분이야 지금. 저거 아예 못 가져와요. 막말로 저분 지금 최수종님이랑 연배 비슷할 수도 있어. 노넥이라서 여러분 노넥 사실 연락 주세요.